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84강 76장 첫 번째 시간으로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76장은 유다라는 제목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유다가 어떤 사람인지, 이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유다의 삶과 또 그의 죽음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생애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었던 한 사람의 삶의 슬픈 마지막을 보여줍니다. 만일 유다가 예루살렘으로 가는 마지막 여행 전에 죽었다면 그는 12 제자 중 한 자리를 차지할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죽음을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했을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를 따라다닌 비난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삶이 그렇게 세상에 공개된 것은 한 가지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유다처럼 중요한 직분을 맡았던 사람들 중에서 배신하고 배반할 사람들에게 하나의 경고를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유월절이 되기 전에 유다는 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명상하기 위해 자주 가시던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잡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향유 옥합을 깬 사건이 있었던 시몬의 집에서 잔치가 있었습니다. 그때 유다는 자기가 하기로 약속한 행동을 반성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의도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 한 명의 몸값인 은 30에 영광의 주님을 팔아서 치욕과 죽음을 당하게 했습니다. 유다는 원래 돈에 대한 강한 애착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돈 주고 팔 만큼 늘 부패하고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의 탐욕의 정신이 점점 자라서 마침내 그 탐욕의 정신이 그의 삶의 주된 동기, 그 탐욕이 모든 생각과 행동의 주요한 동기가 되게 했습니다. 돈에 대한 애착이 예수님에 대한 그의 사랑보다 더 컸었던 것입니다.
한 가지 악의 노예가 됨으로써 그는 자신을 사단에게 넘겨주며 죄에 깊이 빠지게 됐던 것입니다. 사람마다 연약한 점이 있죠. 어떤 사람은 돈에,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일에 연약한 점이 있는데 그 한 가지 악의 노예가 됨으로써 자신을 사단에게 넘겨주게 되고 죄에 깊이 빠지게 되는 것, 단지 유다만의 일이 아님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런 유다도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랐던 때가 있었습니다. 유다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을 때 제자들과 뜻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들이 회당과 바닷가와 산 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도취돼 있을 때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유다는 마을과 도시로부터 예수님께 모여드는 병자들, 절름발이들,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을 보았습니다. 그는 죽어가는 사람이 예수님의 발 앞에 놓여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는 병자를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그 큰 이적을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그는 직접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일찍이 그가 들은 모든 가르침보다도 훨씬 훌륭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예수님, 그의 선생님을 사랑했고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그 유다도 자신의 품성과 생애가 변화되기를 바랬고 자기 자신을 예수님과 연합시킴으로 예수님과 같은 경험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2 중에 한 자리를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전도 사업을 하도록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에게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낼 능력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 완전히 복종시키는 단계에 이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세상적인 야망과 돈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의 지위는 받아들이고 있었지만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인격, 품성을 형성하는 일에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의 판단과 의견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고 비평하고 비난하는 그런 정신을 그 마음 속에서 제거시키질 않고 그것이 점점 커나가는 것을 방치했습니다. 이렇게 과거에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랐던 때가 있었는데 제자들 가운데 그는 존경받던 그리고 영향력을 미치던 제자였습니다. 유다는 제자들에게 많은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자신의 자질에 대해 스스로 높이 평가하고 다른 제자들의 판단력과 능력은 매우 낮게 보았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다른 제자들보다 유다가 더 똑똑했거든요. 다른 모든 제자들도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유다 스스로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유다는 다른 제자들이 자신들에게 오는 기회를 볼 줄 모르고 환경도 볼 줄 이용할 줄 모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성급하여 생각 없이 이리저리 나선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유다는 요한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리스도의 입술에서 나오는 진리나 주워 모아 간직하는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생각했습니다. 또 모든 일에 정확하게 행동하도록 훈련받은 마태는 유별나게 정직했지만 항상 예수님의 말씀을 심사숙고하고 이 일에 너무 골똘하게 집중하기 때문에 민첩하거나 긴 안목을 필요로 하는 사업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와 같이 유다는 모든 제자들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고 비교한 다음에 살림꾼으로서 자신의 능력이나 수완이 아니면 때때로 이 모든 사람들, 이 공동체가 혼란과 낭패를 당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우쭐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유다는 자기는 실패를 모르는 유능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다는 자신을 이 사업에, 이 공동체에 명예를 주는 사람이라고 평가했고 항상 자신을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며 살았습니다.
유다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돈의 유혹을 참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의 품성의 연약함을 알질 못했습니다. 그는 돈 문제에 쉽게 시험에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유다의 연약함을 알고 그가 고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돈을 맡아 관리하도록 그를 두셨습니다. 제자들을 위한 회계로서 그는 그 적은 집단의 필수품을 준비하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할 책임을 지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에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하셨던 그 말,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라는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잔치를 위해 필요한 것을 사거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뭘 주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일을 통해 유다는 이기심 없는 정신을 개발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날마다 그리스도의 교훈을 듣고 예수님의 이기심 없는 생애를 보면서도 유다는 탐욕적인 기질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손에 들어오는 적은 돈이 그에게 계속해서 유혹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가끔 예수님을 위해 적은 봉사를 하거나 종교적인 목적으로 시간을 쓰게 되면 그는 이 적은 돈에서 자신이 한 봉사의 대가를 챙겨갔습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는 이런 일이 자신의 행동에 대한 적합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는 도둑이었습니다. 이런 유다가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에 대한 의심과 비판을 갖게 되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자주자주 당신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유다의 마음을 만족시킬 수 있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보다는 유다가 생각할 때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왕이 되시고 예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는 예수님께서 하셨으면 하는 그런 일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침례 요한이 감옥에서 구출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요한이 목배임을 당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왕권을 주장하고 요한의 죽음을 복수하고 그런 일을 하기를 바랬는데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시골로 시골로 물러가셨습니다. 유다는 보다 더 적극적인 투쟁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그들이 만든 계획을 실천에 옮겼다면 예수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것이다. 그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유대 지도자들의 적개심이 점점 커지는 것을 봤습니다. 유다는 그것을 주목했어요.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하늘로부터 온 어떤 표적을 보여봐라 하고 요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유다가 생각할 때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뭔가 이적을, 기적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만약 그랬다면 전세가 달라졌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불신에 대해 열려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보다 자기가 생각하는 계획이 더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조금씩 불신하게 되었습니다. 원수는 그 불신의 마음에 열린 그 작은 틈에 의심과 반역의 정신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용기를 꺾는 일에 그처럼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가? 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과 제자들에게 이렇게 시련과 박해가 올 것이라고 예언하시는가? 새 왕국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자 하는 그들의 기대, 이 기대가 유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사업을 지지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다도 역시 그렇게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는 그의 희망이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단정짓지는 않았지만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실까? 그 사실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여러 이적들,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실 수 있을까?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서 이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설명을 찾기 위하여 노력했던 것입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그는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과 반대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계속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5,000명을 먹이시는 것을 보고 그는 마음속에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을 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 그때 유다는 배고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일을 도왔습니다. 그는 자기 힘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이 얼마나 기쁜 일이라는 사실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그는 만족이라는 것이 항상 하나님께 봉사하는 일을 통해 이루러 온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사람들 가운데 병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치료의 능력을 통해 인간의 마음에 얼마나 큰 구원과 기쁨과 즐거움이 이르러 오는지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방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 때문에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자신 앞에 나오는 모든 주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또 그런 마음도 들었지만 이기심이 그의 마음을 더 굳게 만들었고 그의 눈을 가리워 버렸던 것입니다. 유다는 떡덩이를 통하여 5,000명을 먹이신 그 이적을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면서 열광적으로 예수님께 환호하는 그 모습에 그것을 이용하려고 했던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는 강제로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의 희망이 컸기 때문에 그의 실망도 컸습니다. 회당에서 하신 생명의 떡에 관한 가르침, 그 가르침은 유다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 요한복음 6장 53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5,000명 예수님을 통해 그 떡덩이와 생선을 먹었던 그 사람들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지금 이 떡덩이로 온 것이 아니다. 너희들의 입으로 들어가는 그 세상의 떡을 위해 내가 온 것이 아니다.
영적인 떡을 위하여 이 땅에 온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바로 그때 유다도 예수님께 대한 실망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인 유익보다 영적인 유익을 주려고 하는 것, 그것을 유다가 보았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아무런 명예도 갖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을 따르는 자들에게 높은 지위도 주지 못할 것이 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 너무 가까이 있지 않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원할 때는 언제든지 떨어져 나올 수 있도록 너무 가까이 있지는 말아야 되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는 거리를 두고 지켜보기로 했고 그렇게 지켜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유다에 대한 여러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을 팔므로 비참한 죽음을 경험한 그 유다, 그러나 그 유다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순수하게 예수님을 따랐던 때도 있었습니다. 존경받고 영향력을 미치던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이기심이 들어갔고 돈에 대한 유혹이 있었고 의심과 비판과 불신이 자라도록 방치해 두었을 때 사단이 그를 시험했고 그는 넘어졌습니다. 처음부터 죄인이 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뜨거웠던 경험이 있었고 신실하게 봉사했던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유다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유다의 모습을 좋은 면과 좋지 않은 면을 두 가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통하여 감격도 경험하고 감동도 경험했으며 열심히 봉사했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 의심과 이기심이 그냥 방치되어 있을 때 사단이 그 이기심을 통하여 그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도록 만들어 놓은 것처럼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도 혹 이기심이 있다면 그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생각하고 남아있는 이기심과 의심과 불신을 다 성령의 불로 태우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